와이프랑 같이 애기 병원을 급히 가는 도중에 화재를 발견을 했어요. 누군가가 이제 담배꽁초를 폐지에 던져서 불이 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불 번지기 전에는 꺼야겠다는 생각에 차에 비치해 놓았던 이제 소화기가 생각이 났고, 바로 옆에 차를 대놓은 트렁크를 열어가지고 스프레이식 소화기를 꺼내서 진화를 하였습니다. 근처에 이제 쓰레기도 있었고 나무가지도 엄청 많았는데 건물로 옮겨 붙으면 사람들 목숨도 위태로워지고 재산 피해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아무 망설임 없이 차에 있던 소화기를 꺼내서 불을 끈 것 같습니다. 초기 진화에는 성공을 했는데 불이 재발화해가지고 차량 소화기 비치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서 제보를 하게 되었고요. 소화기 사놓고 집만 되는 것 같아서 뺄라고도 했었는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갖고 있었던 것이 이제 초기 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전직 소방관이셨는데 불에 대해서 무서움을 제가 너무 잘 알거든요. 초기 진화에만 성공을 해도 인명피해든 재산 피해를 많이 막을 수가 있거든요. 영상을 통해서 한 명이라도 더 차량의 소화기를 비치하게 된다면 대한민국이 좀 더 안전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하고 제보를 드렸습니다.